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티비입니다. 오늘은 조경기능사 필기 스피드 암기노트 다섯 번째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참가 사례 나오면 활동 접근법이죠. 네, 참가 사례 활동 접근법이다. 해초에 소석회를 섞은 것은 회반죽입니다. 아이, 맛있겠다. 해초풀에 소석회를 섞은 것은 회반죽입니다. 해초풀이니까 아, 소석회 섞고 회반죽이다. 모래 언덕은 이 차천이 아닙니다. 모래 언덕은 이 차천이 아니다. 자, 순공사 원가에는 이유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순공사 원가에 이유는 안 들어간다. 그럼 순공사 원가에는 뭐가 들어가나? 제노경. 제노경이 들어갑니다. 자, 제노경이 순공사 원가 산출하는 우리 부장님입니다. 제노경 부장님. 재료비, 노무비, 경비입니다. 제노경. 순공사 원가에는 재료비, 노무비, 경비다. 제노경. 표준 보편 시방서다 그러면은 표준 시방서입니다. 자, 표준이라는 말 들어가고 보편 시방서다, 표준 시방서. 녹음식재는 경관조절용 식재 아닙니다. 녹음식재는 경관조절용 식재와는 다릅니다. 녹음식재는 경관조절용 식재 아니다. 가로수에는 무궁화는 부적합합니다. 무궁화는 가로수로 안 씁니다. 도시도로 주변에는, 도시의 도로 주변에는 전나무가 부적합합니다. 전나무 산에 있죠. 깊은 산에 전나무 있습니다. 전나무는 부적합합니다. 붉은 단풍은 감나무, 화살나무. 붉은 단풍에는 감나무, 화살나무, 불가마 이렇게 외웠었죠. 불가마는 붉은 단풍입니다. 감나무, 화살나무, 붉은 단풍. 이 년 살구, 아이고 이 년 살구 살구나무, 이 년 살지 살구나무, 이 년생 살구나무입니다. 자, 노각나무는 교목입니다. 노각나무는 또각또각 꼿꼿하다, 노각, 노각, 또각또각 꼿꼿하게 쑥 솟은 교목입니다. 관광상관, 관광상관, 관광상관은 뭐냐? 광나무, 꽝꽝나무는 상록관목입니다. 상록관목, 관광상관, 광나무, 꽝꽝나무, 상록관목이다. 연보라 꽃이 피고 검정 열매를 맺는 지피식물은 맥문동입니다. 연보라 꽃이 피고 검정 열매를 맺는다. 그런 지피식물은 맥문동. 생강나무는 흑색 열매입니다. 생강나무 흑색 열매. 흑마늘 아니고 흑생강. 미선나무는 자 마주보기 하죠. 미선이와 맞선보는 마주낙이고 부채 모양입니다. 뭐가? 열매가. 미선나무는 열매가 부채 모양입니다. 화강암은 내화 내열성이 떨어집니다. 자, 화강암은 불에 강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내화성 내열성이 떨어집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화강암은 내화 내열성 떨어진다. 시공관리에 노무관리 안 들어갑니다. 시공관리에는 자, 노동자 관리하는 노무관리는 안 들어갑니다. 보통 흙의 안식각은 삼십에서 삼십오 도입니다. 보통 흙의 안식각은 삼십에서 삼십오 도다. 긁기, 절단, 마모 등의 측정은 경도로 나타냅니다. 긁기, 절단, 마모의 정도는 경도로 나타낸다. 호박돌은 줄눈 어긋나게 쌓기입니다. 호박돌은 줄눈 어긋나게 쌓기다. 자, 그림을 보시면 이게 호박돌입니다. 줄눈을 어긋나게 이런 식으로 쌓았습니다. 호박돌은 줄눈 어긋나게 쌓는다. 망에 넣어서, 망에 넣어서 비탈면을 녹화하는 것은 식생자루공. 식생자루공은 자루, 망에 넣어서 비탈면을 녹화한다. 매쌓기는 이 미터 이하로 합니다. 매쌓기는 이 미터 이하로 한다. 자, 몰타르 사이사이 바르는 찰쌓기 말고 매쌓기는 위험하기 때문에 이 미터 이하로 쌓습니다.
자, 소음반은 이십 미터까지를 소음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경사면 소음반은 수직 일 미터당 수평 육 미터로 환산해서 계산합니다. 소음반은 이십 미터 기준이고 경사면 소음반은 수직 일 미터에 수평 육 미터로 환산한다. 흙을 버리는 곳을 사토장, 예, 사토장, 사토장이라고 하고 토취장 아닙니다. 살수기 최대 간격은 살수 직경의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다. 살수기의 최대 간격은 살수 직경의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장애물로 인해서 시준이 곤란한 좁은 지역을 측량하는 것을 전진법입니다. 전진법을 사용해서 측량한다. 장애물이 있어서 시준이 곤란한 좁은 지역 측량에는 전진법. 오동나무 빗자루 병균 기주 내에서 잠재 월동합니다. 오동나무 빗자루병 균은 기주 내에서 잠재 월동한다. 끈끈한 분비물, 그을음병을 발생시키는 진딧물. 그리고 그 진딧물을 방지하는 건 메타시스톡스. 진딧물 메타, 진딧물 메타 했었죠. 끈끈한 분비물, 그을음 발생시키는 것은 진딧물이다. 생리적 산성비료. 생리적 산성비료는 황산암모늄. 황산암모늄은 생리적 산성비료입니다. 바람에 의해 전반되는 향나무 적성병균. 향나무 적성병균은 바람에 의해서 옮겨집니다. 전반된다. 향나무 적성병균, 바람. 벤치 목재 관리 주기는 이, 삼 년입니다. 벤치는 이, 삼 년, 벤치는 이, 삼 년마다 관리해줍니다. 수렵원은 서아시아 정원의 특징입니다. 이집트 아닙니다. 수렵원은 서아시아 정원 특징이다. 감베라이아는 고대 로마 시대 아닙니다. 여기 이죠. 감베라이아는 고대 로마 시대 별장 아닙니다. 르네상스 시대 별장이고, 르네상스 시대 로마 삼 대 별장은 란테파르데스, 란테파르데스, 란테파르데스입니다. 란테파르데스. 르네상스 로마 삼 대 별장입니다. 란테파르데스가 포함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자, 귤준망은 헤이안 시대입니다. 아, 귤준망, 귤 맛있죠? 자, 귤을 주니까 헤헤헤 웃음이 나죠? 헤이안 시대. 자, 귤을 주니까 헤헤헤 웃음이 나는 헤이안 시대, 겸창 시대 아닙니다. 골프장의 평지 지형은 적합하지 않습니다. 골프장의 골프장 조성 시 평지 지형은 적합하지 않다. 재밌는 코스 많이 만들려면 평지 지형만 있으면 안 되죠. 부정형 지역 면적 측정엔 planimeter. 모양이 이상하네. 부정형 면적 측정에는 플랜이 있어야 됩니다. 부정형 면적 측정에는 플랜이 있어야 되니까 planimeter. 알루미나 시멘트는 혼합 시멘트 아닙니다. 자, 혼합 시멘트는 고로슬래그 시멘트, 플라이애쉬 시멘트, 포틀랜드 포출라나 시멘트. 이건 혼합 시멘트인데 알루미나 시멘트는 특수 시멘트지 혼합 시멘트 아니다. 고구려 대성산성 안학궁. 고구려 대성산성 안학궁. 고구려의 대성산성에 안학궁 있습니다. 고구려 대성산성 안학궁 이렇게 연결시키십시오. 시멘트의 주재료는 석질광입니다. 석질광, 석회, 진흙, 광석, 석질광. 시멘트 주재료는 석질광, 시멘트 석질광. 화강암 아닙니다. 자, 아카시나무는 콩깍. 자, 아가씨한테 콩깍지가 팍 치셨죠. 자, 아카시나무는 콩깍, 아가씨는 콩깍지가 팍. 벚나무는 맹아력 약합니다. 맹아력 약한 벚나무. 목련은 목필화라고도 합니다. 목필화, 목련 같은 말입니다.
조팝나무는 사월에 흰색 꽃이 핍니다. 조팝나무 사월 흰색 꽃. 고로쇠 내군도 단풍은 노란 단풍입니다. 아, 고로고로 꾸리꾸리 내 군내 군내 나네. 아, 단풍은 노란 누런 단풍입니다. 배기가스에 강한 녹나무 아외나무. 배기가스가 녹아내립니다. 네, 공해가 녹아내리는 녹나무 아외나무는 배기가스에 강합니다. 아스팔트 양부 판정은 침입도로 체크합니다. 아스팔트의 양부 판정은 침입도로 체크한다. 아스팔트 포장 잘 됐나? 어디 볼까? 네, 침입도로 체크한다. 자, 표면 건조 마이너스 절대 건조 나누기 절대 건조는 흡수율입니다. 자, 표면 건조 빼기 절대 건조는 표면에 남아있는 수량이겠죠? 표면에 남아있는 수량이고, 어, 그걸 절대 건조시 수량으로 나누면은 목재에 얼만큼 흡수되어 있는지 흡수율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표 마이너스 절 나누기 절은 흡수량인데 표절 퍼절 표절 퍼절 이렇게 외웁니다. 표면 건조 마이너스 절대 건조해서 표면 수량을 구한 다음에 다시 절대 건조로 나눠주면은 자, 흡수율이 된다. 자, 계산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하늘소는 잎을 가해하지 않는다. 하늘소는 자, 잎 같은 거 먹지 않습니다. 자, 하늘소는 잎을 가해하지 않는다. 지표 관개는 균일 관수가 어렵습니다. 자, 지표에서 관개하는 것은 균일 관수가 어렵다. 오수 관거는 직경이 이백 밀리미터입니다. 자, 오수 관거 직경은 이백 밀리미터다. 자, 독일 일 차 대전 후에 대표적인 정원으로 레서의 포크스파크가 있습니다. 포크스파크, 레서의 포크스파크는 독일 일 차 대전 후에 대표 정원입니다. 자, 이상으로 조경기능사 필기 스피드 암기노트 다섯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혼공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육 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n't rush, a little crush. Don't need to worry about it. Don't need to figure it out. Don't rush, it's a little.